안녕하세요. 인사해. 안녕하세요. <laughs> 저희는 오늘 만화굿즈에 왔어요. 만화굿즈에서 그 뭐지?
제복.
제일복권? 제일복권 말고 다른 말 있던데? 요즘 유튜브 보면서 빠져가지고 어? 문 닫았다. 어떡해? 아, 문 닫은 것 같아!
Tomorrow.
다시 방문한 만화굿즈. 히히. 히히. 응. 아, 오늘은 다행히 문을 열었어. 그지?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아, 드디어 왔어. 어제 왔는데 문을 닫아가지고. 어.
아, 이거 너무 많아.
상의상이 다 나갔다, 이거.
응?
이거는 상의상이 다 나가고, 이거 하나랑,
이상 있네.
어, 삼 번이 뭐지? 삼 번?
삼 번인가?
이거, 어, 귀엽긴 하네. 그리고 육 번, 칠 번, 육 번, 칠 번, 구 번, 십 번. 어제 많이 했으니까 오늘은 조금만. 칠 번, 구 번, 십 번 어딨지? 내 눈이 어떻게 됐나 봐. 아, 다 이거네.
그래?
어, 칠 번, 구 번, 십 번 다 이거다. 아, 십사, 십오. 이게 많이 나, 나올 확률이 제일 많다. 십삼, 십사, 십오. 어, 나쁘지 않아. 난, 난 이거 일단.
그래?
어, 근데 어, 만 오천 원이야. 이것도 만 오천 원이네. 이것도 하나 남았어. 이거 말고 키티 하나랑. 오빠 뭐 할 거야?
나? 어, 짱구 이거 남아있다.
응, 어제, 어제 뽑은 거.
내 이상도 남아있어.
응. 우리가 어제 뽑은 시상.
근데 나는 이거는
아, 쿠로미도 귀엽다. 많이 남았네, 그거는. 너무 많이 남았네.
일단 이거랑
이걸 한다고 합니다. 응, 막 골라야 돼. 아무 생각 없이. 이거.
그거?
응.
사사.
어, 얘는 어떻게 뜨는 거야?
이 번,
아. 이, 이, 아.
구 번
네.
구 번. 뭐야?
토트백.
히히히히.
칠 번. 행운의 숫자 칠. 과연? H. 망했다. <laughs>
이거 뭐야? 카드?
이렇게.
오, 이쁘다.
바로 까서 보기.
뭐, 뭐, 뭐 나왔으면 좋겠어? 뒤에 뭐, 뭐, 이거 있어. 응. 어, 난 이거. 이거 아니면 이거. 얘 아니면 얘.
응.
멋있다. 어, 근데 위에도 있는 것 같은데?
응.
컬러가 더? 그치?
응.
아니면 쭈파, 쭈파. H상.
H가 나오다니.
근데 뭐 많았잖아. 그치?
응. 걔 노란색이었거든?
과연? 오!
어, 근데 엄청 묵직하다.
응. 자석도 돼? 그건 아니야?
응.
음. 음, 퀄리티 좋은데? 그래, 아니. 오빠 뽑아.
나?
응.
나는 여기에서
생각 오십오.
진짜 생각 없이 뽑았어.
<laughs> 진짜 이놈 원피스 내가 진짜.
나 먼저 해?
아. 어? 오십오, 오십육이다.
어, 그래?
응.
와! 드디어! <laughs> 드디어!
와. 와, 진짜 축하한다.
<laughs>
당연하지.